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로고스 LE-100 일렉기타 스노우 화이트 모델을 18만 8천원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연주감과 훌륭한 사운드로 음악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입문용 일렉기타 케이투엠 그린 모델을 만나보세요. 11만 9,800원으로 시작하는 멋진 연주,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어요. 꿈꿔왔던 일렉기타 연주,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콜트 G110 일렉기타 오픈포어 블랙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 할인된 22만 7,050원의 최고의 사운드를 경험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입문자를 위한 케이투엠 일렉 기타 썬버스트 디자인이 멋진 이 기타를 3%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음악의 즐거움을 시작하세요. 1위입니다. 일렉기타 사운드를 더욱 풍성하게 비투스 미니 헤드폰 앰프 Miniplug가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21% 할인가로 더욱 매력적인 사운드를 경험하세요.